유튜브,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드디어 제 방송 <laughs> 역사상 어, 첫 봉자 대리, 대리를 하게 됐습니다. 어, 자, 검, 자, 제가 이제 레이드에서 만난 이제 그 시청자분인데, 어, 봉, 이제 일단은 좀 이제 본캐가 검신인 것 같아요. 어, 본캐가 검신인 것 같고요. 자, 봉자 오만 원, 오만 원 딱 깔 건데, 어, 제발, 제발 자 복귀해줘요. <laughs> 제가 쌍욕을 안 먹을 수 있게 제발. 아, 제발, 제발, 적어도 봉자 아이디 한 개만, 한두 개만 나와라, 제발. 아, 부탁해. 플리즈, 제발. 아, 본캐 이벤트예요? 오케이, 본캐 이벤트, 부캐, 진, 웨폰 마스터. 자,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배일 때, 어, 때 한번 봉자 다이아몬드 돌려볼게요. 자, 하, 제발. 자, 우리 세리아 누나한테 좀 기도 좀 하자.
도움이 필요하세요?
세라 누, 저기 세리아 누나, 어, 봉자 잘 나올 거라고? 오케이. <laughs> 자, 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이런 젠장, 증폭상자. 안 돼. 야, 나 오만 원 한 개라도 건져야 돼. 아, 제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그렇지. 이거지. 이게 바로 금손 공략이 아닙니까, 이게. 오만 원어치 좀 하나가 나왔죠, 지금. 와. 그리고 두 배! 지금 두 개나 나왔죠. 와, 오케이. 어, 좋아. 오케이. 이거지. 어, 이게 봉자의 맛이야? 하, 좋아, 좋아. 오케이. 자. 자, 아직. 아, 나 놀랐잖아. 아이씨. 아, 나 놀랐잖아. 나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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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 놀랬어. 아, 개 놀랐네. 아, 씨, 개 좋아했네. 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네플 형. 나 첫 봉자야. 제발. 아, 진짜 너 왜 자꾸, 아, 뜬들여, 왜. 아, 얘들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제발.
디 찐빵조 직원님 어서오세요.
제발. 찐빵 어서 오고요. 제발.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제발. 던파, 던파를 계속 할 수 있게, 제발. 던파를 제발. 아, 씨. 자, 균탄 나왔고요.
아직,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요. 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제발. 제발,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삼팔이 이십사다, 제발. 제발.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뭔가 번쩍했는데, 잠깐만, 뭐야. 아닌가? 자, 어쨌든, 끝났네요. 자, 일단은 한번, 검색어로 좀 검색해볼게요. 자, 증포권인데, 이거, 이거, 이거 한번 까드려볼까요? 어떻게 해볼까요? 이거 까드려봐요? 다? 얼마 나오나? 얼마 나오나 한번 까드려볼까요? 오케이. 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자, 십 퍼센트. 자, 오 퍼센트 하나, 십 퍼센트 하나. 자, 사십사만 원. 자, 십 퍼센트. 자, 삼, 자, 사백만 원. 사백사십만 원. 자, 사백사십만 원. 자, 삼천만 골드. 자, 삼천사백만 원. 자, 삼천사백팔십만 원. 어, 자, 그래도 오봉자 뭐 많이 나왔는데? 어, 이득 봤어. 어, 이득 본 것 같은데? 보주 두 개. 어, <clears throat> 균탐 이거 나왔고, 뭐, 까다보면 나왔고. 어, 많이 나왔네요. 그래도 이득 봤네, 오만 원으로. 오만 원으로 일단 두 개 나왔어. 어, 야, 그래도 두 개 나왔어, 보주가. 야, 특수장비네. 그러면 이거 좀 비싸게 나가겠다, 갑이. 보조장비랑, 그니까 특수장비랑 귀걸이 있게 나와버리면, 귀걸이랑 이제 나오면은, 어, 이득 보겠네요. 어, 그래도 총 이득 오만원 봉자 까는데, 여러분들, 삼천사백 대략 팔십만원, 대략 삼천오백만 골드 이득 받네요. 어, 야, 이게 까는 재미가 있는데? <laughs> 내 거에도 나중에 할까? 첫, 첫 봉자로? 어쨌든 뭐, 나, 많이 나왔네요. 뭐, 이득 많이 봤네요. 어, 이렇게 저, 첫 대리봉자로 많이 이득 봤네. 어, 그래도, 오케이. 어, 기분 좋네요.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대리봉자 또, 뭐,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어, 또 신청해주시면, 어, 제, 제, 뭐, 제 그 금손인지, 어, 평타 금손인지, 어, 제 봉자 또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아.